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생명 샘과 같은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어서 또 이 하루를 주님이 주신 생명을 가지고 정말 온전한, 정말 살아있는 사람으로서, 정말 성도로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시간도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과 경배를 드리며 또 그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받기를 원하오니 이 시간도 저희 가운데 이 말씀을 들을 귀와 정말 믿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이 모든 말씀을 믿음으로 받을 때에 그 역사하시는 말씀의 인도하심에 따라 이 하루를 살아감으로써 하나님께 기쁨이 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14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과 그리고 14절입니다. 13절, 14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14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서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사도는 이 교회를 향하여서 과거 자신이 어떻게 복음을 전하였는지를 상기시키죠. 진실로 하나님께 복음을 위탁받은 사람으로서 결코 이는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한 그런 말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전하였습니다. 때로는 이들이 싫어하였을 수도 있고, 때로는 이들이 부담스러워했을 수도 있고, 때로는 다른 어떤 반응이 나왔을지도 모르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말하자면 포기하지 않고 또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끊임없이 전했습니다. 왜냐하면 첫째로는 하나님을 사랑하였기 때문일 것이고, 그리고 둘째로는 이 교회를, 이 성도들을 마치 자녀를 사랑하듯 사랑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들을 사랑하였기 때문에 흔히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처럼 사도는 이들이 잘 되기를 바라였고, 그럼 이들이 잘 된다는 게 어떠한 것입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것은 오직 이들을 부르신 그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기를 바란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자면은 영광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에 걸맞게 살아가기를 이제 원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러하였기 때문에 사도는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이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였다고 합니다. 이들이 자신이 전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입을 통해서 전해지는 말입니다. 눈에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오직 전하는 그 사람만이 보일 뿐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입술만이 보일 뿐이죠. 그러니 듣는 사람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 생각하고 있을지 모르나 사람의 말로 듣기 쉽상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그렇지 않았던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은 것입니다. 곧 그 말씀을 믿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과 사람의 말로 들음이 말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니 이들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은 그 말씀은 이들 가운데에서 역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들만이 아니지요. 모든 믿는 자들 가운데에서 역사한다고 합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곧 힘과 능력이 있다는 것이지요. 한 사람을, 그의 마음을, 그의 영혼을 그 말씀대로 변화시킬 놀라운 힘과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백성답게, 다시 말해 그들을 부르신 하나님께 합당하게, 또 다시 말하자면 영광 되신 그 나라의 백성에 알맞게 말입니다. 구체적으로 이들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들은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가 되어 고난을 받았다고 합니다. 세상으로부터 닥쳐오는 고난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을 지키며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주님 안에서 살아가기를 포기하지 않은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상 속에서 이 세상과 다른 이 세상의 다른 모든 사람들과 다른 삶의 모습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포기하지 않은 거죠. 바로 이것이 이들을 사랑한 바울이 바란 그대로 말하자면 잘 사는 것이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로 받은 모습이요, 그것을 확인하기 때문에 이들을 사랑한 바울은 그토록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를 보면은 오늘 우리 역시도 우리에게 있어서도 이 원리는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내가 너희를 부른 그대로 나에게 합당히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영광된 나의 나라의 백성이요 나의 자녀로서 합당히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백성답게죠. 하나님의 자녀답게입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하여 주심은 단순히 내 백성답게 사는 것은 이런 것이다 저런 것이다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라고 그냥 가르침만을 제시하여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말씀을 하실 때에는 그렇게 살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도록 하시고 그 받은 말씀이 실제로 내 안에서 역사하여서 내 마음을 움직이고 내 말과 행동을 주관하여서 나의 삶을, 나의 전부를 그 말씀하신 그대로 합당하게 바꾸어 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고, 그런 백성들이요 자녀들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는 것입니다. 곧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 선포되는 그 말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진실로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당연히 늘 그러고 있다라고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진실로 그러한가의 여부는 오늘 말씀에서 보듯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정확히는 삶을 통해 겉으로 드러나기 그 전에 그 말씀이 정말로 내 안에 믿음으로 들어왔다면 그 말씀은 나의 영혼 속에서, 내 마음 속에서 역사합니다. 그냥 어떤 원론적으로, 그냥 이론적으로 그러하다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 말씀은 우리를 움직인 놀라운 힘과 능력으로 역사하여서 나를 변화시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말이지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내 마음은 내가 믿음으로 받은 그 말씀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그 말씀하여 주신 그대로의 하나님을 나는 더욱 알고 사랑하게 됩니다. 그 영광 되심을, 또 그 사랑을, 긍휼을, 자비를 말씀하여 주실 때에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은 나는 진실로 하나님이 그와 같으신 분이심을 내 마음이 깨달아 알고 나의 영혼이 그것을 경험합니다. 종종 제가 비유하듯이 마치 그 눈부신 빛을 믿음의 눈으로 보는 것이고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실제로 받아서 경험합니다. 느낍니다. 또 누립니다. 그래서 나는 말씀하신 그대로의 하나님을 더욱더 알게 되고 사랑하게 되고 경외하게 되며 그 말씀하여 주신 하나님의 뜻도 명령도 나의 우선적인 목표요 바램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하여 주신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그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살아내기를 내가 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 그냥 내가 말씀을 듣고 내 마음을 바꿨다라고, 내 생각이 바뀌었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사실은 내 안에 들어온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변화시킨 것입니다. 내 안에서 역사한 결과라는 것이지요. 그렇게 마음이 바뀌니, 아니 마음을 바꾸어 주시니 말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어 가는 것입니다. 아니 말도 바꾸어 가고 행동도 바꾸어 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말이지요. 설령 그것이 때로는 미약해 보이고 때로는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는 것 같을지라도 그러나 분명히 말씀은 우리를 변화시켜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도로서 이것이 단순히 이론적인 것이 아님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실제로 우리는 이것을 경험한 자들입니다. 내 마음이 변화되었고 내 삶이 변화됨을 우리는 실제로 경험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그냥 말로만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역사하는 것임을 우리는 경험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말씀의 역사는 당연하지만 멈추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 경험은 계속되어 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내가 이 정도로 말씀하였고 너희가 이 정도로 변했으니 이제 충분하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여전히 온전한 성도됨에는 아직도 한없이 먼 자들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더욱더 하나님께 합당한 자가 되기를 바라십니다. 더욱 나를 변화시키시고 더욱 나를 다듬어 가시며 더욱더 나를 온전케 해 가시기를 원하십니다. 물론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듯이 지금까지 정도의 우리의 변화도 어떤 면에서는 충분할지 모릅니다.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고 있기 때문에 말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정말 이르는 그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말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고 사도의 입장에서 보자면은 사랑스러운 자녀들이 잘 됐다, 잘 살고 있다라고 하는 그 모습에 어느 정도 가까워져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미 지금의 우리의 삶도 날마다 계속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기에는 충분할 것입니다. 하나님, 죄인이었던, 저는 아무것도 아니었던 하나님의 나라 밖에 있던 우리를 이렇게까지 영광된 자녀에 합당히 변화시켜 주시고 영광된 백성의 합당한 모습을 갖추어 가도록 만들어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앞서 말했듯 이래 감사하면 감사할수록 우리는 더더욱 부족함을 느낍니다. 아직도 하나님의 영광됨에는 한없이 미치지 못함을 우리들 자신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러한 감사의 끝에는 또한 이어지는 나의 바램을 담은 구함이 나와야 되겠지요. 하나님, 그러나 제가 스스로 아오니 여전히 저는 하나님 앞에 한없이 부족한 죄인일 뿐입니다. 아직도 저는 온전하다는 말을 감히 꺼내기도 민망할 정도로 한없이 미치지 못하는 자입니다. 그러니 저를 끊임없이 계속해서 붙들어 주시고 끊임없이 제 안에서 역사하여 주시어서 더욱더 더욱더 하나님께 합당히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바로 그것을 제가 간절히 바랍니다라고, 다른 모든 소원보다 바로 이것이 나의 진실로 원하는 소원이라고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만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정말로 내 안에 그러한 갈망이 있다면, 그러한 바람이 있고 그러한 기도를 드린다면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힘있게 역사하고 실제로 역사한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 우리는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기에 게으르지 말아야 하며 쉬지 말아야 합니다. 더욱더 힘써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자 하며 주시는 말씀을 단 한순간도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자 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의 말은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됩니다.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 말에 내가 반응을 해도 되고 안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떨 때는 내가 이미 가지고 있던 생각이, 내가 이미 가지고 있던 마음이 사람의 말보다 더 옳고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듣고 흘리기도 하고 듣고 내 마음대로 판단해서 받을 것 안 받을 것을 가리기도 하며 또 받은 것조차도 거기에 영향을 깊이 받기도 하고 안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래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빠짐없이 온전히 받아야 합니다. 그 들어오는 말씀 앞에서 우리는 가릴 것 안 가릴 것을 내 마음, 내 기준, 내 판단대로 구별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 무언가가, 내 무슨 생각이, 내 마음이, 내 기준이, 내 판단이 설 수 없습니다. 내 영혼은 내가 가지고 있던 생각과 온 마음은 모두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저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모습이요, 그 말씀을 받고자 하는 성도의 합당한 자세입니다. 새삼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이와 같은 우리들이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바랍니다. 이 하루도 오직 우리가 받은 꼭 이 시간만이 아니라 그동안 받아왔고 또 짧게는 이 주일에 받았었고 또 이 한 주간 받아왔던 그 모든 말씀들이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을 주장하고 내 삶을 인도하기를 바랍니다. 또 곧 주일이 다가옵니다. 어떤 마음으로 그날을 준비해야 하겠습니까? 정말로 그날 주시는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받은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하셔서 한 주간의 나의 모든 삶 속에서 나를 주장하시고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더욱 하나님께 합당히 변화시켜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또 그 말씀의 역사 앞에서 내가 나를 주장하지 않도록 내 옛 마음이 그 말씀의 역사 앞에서 반항하고 반발하고 그 변화를 거부하지 않도록 온전히 무릎을 꿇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며 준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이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그런 또 주일까지의 나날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엇이 진정 우리에게 있어서 복된 것일지요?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는 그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스스로는 너무나도 연약하고 죄악되어서 도무지 하나님께 합당히 살아가도록 한 걸음도 나아갈 수가 없기에 하나님께서 오늘도 또 매일도 매 주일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부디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들을 단순히 사람의 말로 듣고 그 앞에서 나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앞에 무릎을 꿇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하는 그대로 내 마음을 주장하고 변화시켜가는 그대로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러한 저희들의 이 하루도 또 앞으로의 하루하루도 나날이 더욱더 하나님께 좀 더 가까이, 좀 더 하나님께 합당히 존재하고 살아가는 정말 거룩한 백성들, 성도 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그렇게 하여와 오늘도 이 자리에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리고 또 그러한 저희들을 이후로도 끊임없이 놓지 않으시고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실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